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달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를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탈탈탈 Let's go! 먼저 매달 꼬박꼬박 사는 단백질입니다. 사만 사천 원에 사백오십 그램 용량, 대두, 밀, 완두가 원료이고 아홉 가지의 필수, 열한 가지의 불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여 총 스무 가지의 아미노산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미노산 스코어 백 가인 부족함 없는 단백질입니다. 백 퍼센트 순식물성 단백질로 간에 무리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두 통을 구매를 했습니다. 요새 집안 식구들이 다이어트를 하고 몸을 챙겨서 단백질을 더 먹게 되어가지고 이번엔 두 통을 구매를 했고요. 여전히 매실과 함께 잘 마시고 있습니다. 하도 단백질 얘기를 매달 매달 했기 때문에 단백질은 요 정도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유산균 밸런스 위드인을 구매했습니다. 밸런스 위드인 구십 호 십만 오천 원입니다. 참고로 삼십 호짜리는 삼만 구천 원입니다. 밸런스 위드인은 에스오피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 육 개월, 십이 개월, 십팔 개월, 이십사 개월 차의 혜택이 따로 있으니 궁금하신 분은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거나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밸런스 위드인은 총 다섯 가지의 균주와 육십삼억 마리의 프로바이오틱스를 보장합니다. 특히 뉴트리라이트의 독점 포뮬라로 제공되는 유산균으로 코팅 없이 장까지 살아가는 아주 특별한 제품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치커리 뿌리가 원료인 이눌린 성분으로 만든 유산균의 먹이, 프리바이오틱스가 모두 있는 신바이오틱스 제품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산균을 먹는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어떤 분들은 배변을 잘하기 위해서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사실은 유산균은 장 환경을 개선시키고 유지해주기 위해서 먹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장 환경을 유지시키기 어려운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치킨이나 피자, 햄버거 같은 맛있는 기름진 음식들이나 편의점 음식이나 냉동식품 같은 가공식품도 많이 섭취하고 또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이게 아니더라도 스트레스도 받고 해서 장 환경이 계속해서 자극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장이 면역의 칠십 퍼센트를 담당을 하는데요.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기 때문이랍니다.
여러 논문 결과에 의하면 장 환경에 따라 내 질환 여부나 다른 질병의 여부도 갈린다고 할 정도로 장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장을 기름지고 가공된 음식과 스트레스, 또 할 수 없는 대기 환경 등으로 힘들게 만들고 있죠. 그래서 이 환경과 면역을 보존하고 유지시키기 위해서 먹는 게 바로 이 유산균이고요. 이 밸런스 위드인은 한 포에 육십삼억 마리가 보장됩니다. 밸런스 위드인은 개봉하지 않는다면 최대 십팔 개월까지 이 육십삼억 마리가 그대로 보장이 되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미 엄마가 뜯어버려서 가운데는 이렇게 쭉 잡아 뜯는 거고요. 어, 이번에 시켰더니 패키지가 좀 바뀌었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세로로 길지 않고 가로로 좀 통통했는데 세로로 길어졌습니다. 다음 패키지에서는 이렇게 열 개씩 포장되어 있지 않고 종이로 이렇게 삼 등분이 되어서 여기에 막 담아져 있었는데 개수를 한 번에 딱 알기 위해서 이렇게 포장돼서 나온 것 같아요. 안에는 이렇게 줄지어서 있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운데 있는 거를 뜯어서 보여드리면 열 개가 있는 구성이고요. 이 포장이 사중 레이어로 되어 있어서 어, 안에 유산균이 더 안전하게 유지가 될 수 있고요. 사중 레이어로 되어 있다는 게 여기를 보면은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가위는 따로 필요 없습니다. 그냥 손으로 이렇게 뜯으면 뜯어집니다. 조금 덜어볼까요? 색깔은 별거 없고 그냥 하얀색이고 따로 향은 없습니다. 무향이고요. 맛은 베이직한 맛이에요. 어, 따로 첨가된 향이나 맛이 없기 때문에 특별할 게 없어서, 어, 거부감 들지 않고 남녀노소 누구나 드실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 털어서. 저는 이 유산균을 꾸준히 먹은 지 일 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이제는 장 건강이 제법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는 변비가 엄청 심했어서 일주일에 한 번 쌀까 말까 하기도 했고 장 환경이 진짜 안 좋아서 가스가 정말 잘 차서 너무 힘들었어요. 어떤 정도였냐면 가스가 많이 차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가스가 많이 차면은 줄줄 새어나올 것 같지만 안 그래요. 그냥 나오질 않아요. 툭 튀어나와 있는 그 배처럼 항상 속이 답답합니다.
그래서 고양이 자세가 방구 나오는 자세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거를 해도 그냥 그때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또 가스가 또 차 있어요. 이게 안에 응가를 못하니까 독이 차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진짜 배가 항상 불편해요. 뭐 똥도 안 나오고 가스도 안 나오고, 그래서 먹을 때, 걸을 때, 생활할 때, 배고플 때까지도 항상 배가 불러 있어요. 그래서 되게 불편한 느낌이에요. 저는 거의 그렇게 살았거든요. 어, 확실히 이거를 일 년 이상 먹으니까 변을 자주 시원하게 봅니다. 이제는 일 일 일 똥도 하고 가끔은 이 똥, 삼 똥도 할 때도 있고, 그리고 가스가 막 끓을 때 얘를 바로 먹어주면은 그 가스를 좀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은 가스가 십분의 일 정도로 줄어서 배가 너무 편안해서 좋아요. 물론 가스가 생기지 않는 음식을 먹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렇게만은 살기가 어렵잖아요. 요즘 세상에는. 가스가 많으신 분들, 변비가 심하신 분들께 이거 밸런스위드인 음, 추천드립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고 이제 배변도 잘하고 가스도 안 차고 하다 보니까 아, 건강한 사람들은 이렇게 사는 거구나, 이런 거 전혀 신경 안 쓰고 불편하지도 않구나 라고 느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질 유산균 성분도 같이 있기 때문에 질 건강에 신경 쓰시거나 뭐 분비물이 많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생리통이 있다거나 질염이 자주 걸린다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질 유산균이랑 다른 유산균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럼 돈이 이중으로 나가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요거 하나로 해결이 가능하니까 어, 요건 진짜 백 번, 천 번 추천을 드립니다. 구십 호짜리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한 달분으로 삼십 호짜리도 있으니까 한번 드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요즘 제 최애템 화이버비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황금 비율을 가진 식이섬유 제품 화이버비츠입니다. 오백십 그램에 가격은 오만 육천 원입니다. 열일곱 가지 다양한 과일, 통곡물 등에서 얻은 불용성 식이섬유와 수용성 식이섬유를 하루 십일 그램 제공하고 있습니다. 불용성, 수용성 식이섬유를 자연에 존재하는 이상적인 비율인 삼 대 일의 황금 비율로 제공하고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귀리 식이섬유 하루 일 그램을 제공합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입니다. 흔히들 식이섬유 하시면 떠올리시는 게 이제 고구마에 식이섬유가 많다. 그 고구마의 이 가는 줄기들 있잖아요. 식이섬유는 소화가 돼도 몸에 흡수되지가 않고 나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불용성하고 수용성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표로 보여드릴게요. 먹는 음식에서 식이섬유를 일부러 챙겨 먹지 않는 이상 먹기가 힘들 정도로 현대인들은 식이섬유 섭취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식이섬유 목적으로만 식품을 따로 섭취하기도 힘들어요. 이게 바로 현대인 식습관의 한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제품은요, 불용성과 수용성 비율이 삼 대 일로 되어 있는데요. 불용성이 더 많기 때문에 변비가 심하신 분들, 예전에 저처럼 그러신 분들은 오히려 배가 꽉꽉 막혀서 배출이 안 돼요. 먹으면. 그런 비추하고 화이버 파우더인 이제 가루형 식이섬유가 따로 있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는, 어, 얘가 아니라 그 가루형인 수용성 식이섬유를 먹어서 이제 변 배출이나 그런 거에 효과를 봤었고, 어, 이 통을 어디 갈 때 들고 다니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걔는 여행용으로 많이 씁니다. 파우더는 가루형이라서 물에 잘 녹아서 그냥 물에 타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유산균처럼 입에서 털어서 드셔도 돼요. 요거는
이렇게 이미 까서 제가 많이 먹었어요. 식구들이랑 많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작은 알갱이들 환처럼 생겼어요. 씹어 먹어도 되는데 저는 이에 끼는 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물에 좀 녹여가지고 단백질 먹을 때 먼저 넣고 완전히 가루처럼 녹지는 않아요. 약간 흐물흐물해지는 정도? 단백질, 매실 이제 타서 그렇게 섭취를 하고 있고요. 따로 요 스쿱이 있어요. 여기에 꽉 차게 먹으면은 십칠 그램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번 먹는 걸 권장을 하고 있는데요. 권장량이 이십오 그램까지이기 때문에 두 번 먹으면 좋습니다. 맛은 그냥 곡물 맛으로 어, 좀 고소한 느낌? 근데 어떤 분들은 씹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계셔요. 저도 처음에는 이 맛에 적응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아무래도 맛을 첨가하지 않은 곡물 맛이다 보니까 좀 거친 느낌이 있어요. 제가 이거를 먹게 된 계기가 암웨이 다이어트 프로그램인 바디키가 있어요. 바디키를 하면서 거기 패키지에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거를 처음 먹었었어요. 근데 어떤 분이 이거는 젊은 사람들이 먹기만 해도 뱃살이 들어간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 게 어딨어 하면서 이제 콧방귀를 꼈었죠. 근데 진짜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해도 배가 들어간다 이, 이러면 사기죠. 근데 운동을 하잖아요. 바디키 하면은 운동 프로그램이 계속 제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드라마틱하게 뱃살이 맨날 이렇게 막 칼로 깎듯이 깎여 있는 건 아닌데, 제가 운동을 하고 굶어서 배가 들어가는 것보다 그냥 먹으면서 운동 조금 하는데 얘가 배 들어가는 게 눈에 막 확확 보이게 도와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요즘에도 운동을 하면서 이걸 먹어주니까 아랫배가 혼자서 막 복근 운동하고 적게 먹으려고 애쓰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빠지는 느낌? 배가 모양이 허리가 이렇게 쏙 들어간 건 아니지만 어쨌든 허리가 들어가긴 하고 아랫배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아랫배가 정말 튜브처럼 나와 있는데 그 튜브에 좀 효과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충성충성하고 계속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살면서 뱃살이 없어 본 적이 없어요. 저는 복근 가지고 싶지도 않고 그냥 살면서 한번 배가 일자가 돼봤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인데 요게 있으면은 좀 더 수월하게 그 일자 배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요즘 제 최애템 화이버비츠 플러스입니다. 화장품을 두 개를 샀는데요. 기초 화장품을 샀어요. 앰플입니다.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그린 유스 셀 앰플입니다. 이십 밀리리터에 가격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미백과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을 가졌고 고농축의 앰플 제형입니다. 아세로라 캘러스 캡슐로 견고한 피부를 만들어주는데요. 아세로라는 뉴트리라이트사의 비타민씨 원료인 아세로라 체리, callus는 식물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회복하기 위해 생기는 조직을 말하는데요. 화장품 내에 callus 캡슐 방식을 적용하여 추출함과 동시에 피부 친화 성분으로 insulation 시키는 신개념 공법을 활용했습니다. 흑삼 성분이 함유되어서 피부를 흔들림 없이 잡아주고 천심련 레몬그라스 추출물이 건강하고 탄탄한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사람을 대상으로 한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하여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아티스트리 스튜디오라고 적혀있죠. 아티스트리는 암웨이사의 화장품 브랜드 이름이고요. 그 중에서 스튜디오는 라인 이름이에요. 이 스튜디오 라인은 자연 유래 성분을 사용하면서도 가격이 합리적인 라인인데요. 앰플이 두 종류가 있어요. 초록색인 그린 유스 셀 앰플을 골랐고 이거는 탄력과 피부 활력을 도와주는 아이입니다. 제품을 바르는 순서는 먼저 스킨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해주시면 돼요. 아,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아래 위로 동그란 스티커가 붙어있어서 이 스티커를 제거하고 오픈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생겼고요. 포도알처럼 알갱이가 있죠. 말씀드린 callus 캡슐입니다. 뚜껑을 열으면 펌프에서 쓰는 방식이고요.
스튜디오 라인이 화장품이 다 좀 특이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쓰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발림성은 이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촉촉하고 얼굴에 써줄 때는 두 펌프 정도 해서 얼굴에 흡수시켜주시면 되고, 제가 화장품에 돈을 많이 안 쓰는 타입이에요. 저는 색조 화장은 거의 하지 않고 피부 화장이나 많이 해봤자 립 정도 하고 섀도우는 그냥 있는 거 계속 쓰고 이런 스타일인데 기초는 열심히 바르거든요. 그래서 기초에 투자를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피부는 진짜 아무리 비싸고 좋은 거, 백화점에서 파는 거를 발라도 먹는 거랑 자는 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내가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 물 많이 마시고 나쁜 거 안 먹고 수면 시간 무조건 잘 지키고, 이게 보장되지 않는 이상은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화장품을 발라도 피부가 나아지지 않아요. 이 세 가지를 먼저 지켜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화장품을 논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피부에 트러블 때문에 굉장히 고생한 시기도 있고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피부에 그런 게 생기면. 그러면 이 세 가지 환경 중에 어떤 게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이 그 환경을 복구를 시켜줘야 어 이제 피부가 좀 재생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런 환경을 구축을 했는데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 하시면은 이 앰플을 추가를, 제가 이거를 쓰면서 가장 만족했던 점이 스킨크림 바를 때보다 얼굴이 속건조가 잡히더라고요. 저는 아티스트리 화장품만 쓰는데요. 그렇게 쓰게 된 지 거의 육 년, 칠 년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전에는 로드샵 화장품도 써보고 백화점 화장품도 써보고 어, 이것저것 정말 좋다는 거를 많이 찾아서 썼어요. 막 스킨팩하고 팩하고 엄청 난리를 쳤었거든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너무 심한 민감성 피부였기 때문에 초반에는 아티스트리로 넘어와서도 너무 고생이 심했어요. 막 피부가 엄청 뒤집혀지고 이런 건 아니었지만 딱히 막 좋은 것도 모르겠고 눈에 띄게 나아지지도 않고 그랬었는데 꾸준히 쓰니까 이게 속건조가 진짜 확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속건조를 느껴본 적이 없어요. 나이가 더 많이 먹었는데도 피부 속부터 수분이 좀 차있는 느낌이랄까? 그런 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아티스트리를 쓰면서. 여름에는 스킨, 크림 진짜 이렇게만 발라요. 거의. 근데 이제 가을, 겨울 되면서부터는 조금 그걸로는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추가로 해주는 거고, 이 앰플은 팍팍 쓰면은 한 달 정도 쓰고 아껴 쓰면은 두 달 정도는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필요할 때마다 좀 꾸준히 써볼 생각입니다.
다음은 크림을 샀습니다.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비타풀 캡슐 크림 오십 밀리리터에 이만 구천 원입니다. 다섯 가지의 비타 캡슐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비타민 비 식스, 비 나인, 비 트웰브, 비타민 씨, 비타민 이가 함유되어 있어 다양한 피부 고민에 골고루 도움이 됩니다. 유자에서 추출한 유주 세라마이드와 히알루론산이 피부 보습 장벽을 강화시켜주고 다섯 가지 꽃으로 구성된 핑크 블렌드 컴플렉스가 함유되어 있어 부드러운 꽃잎 피부결로 케어해줍니다. 자, 이거는 출시하자마자 계속 사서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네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초에 투자를 하지만 개수를 많이 쓰진 않아요. 스킨 앰플 크림 바르고 이렇게 하면 스킨케어 끝이에요. 트러블 부위에 엑토엘 시카밤 정도 바른다든지, 겨울에는 너무 그러면 건조하니까 오일을 좀 추가해주는 정도? 그래서 제가 가지수를 많이 쓰지 않다 보니까 엄청 중요하고, 제가 쓰는 것 중에서도 뭔가 리뉴얼 되거나 아니면 거슬리는 점이 한 가지라도 있으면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어, 근데 요거는 제가 진짜 마음에 들게 잘 쓰고 있습니다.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패키징하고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귀여운 통이 담겨있습니다. 이렇게 열면 이렇게 까득까득 담겨있습니다.
보시면은 크림에 알갱이들이 막 있죠. 여기 아까 말씀드린 비타캡슐이에요. 알갱이들이 거슬릴 것 같지만 또 발릴 때는 굉장히, 어, 흡수력 좋게 잘 발립니다. 막 톡톡톡 터진다는 느낌은 없고 그냥 발림성 있게 잘 발려요. 이렇게 뭉그러진다고 해야 하나? 이전에는 크림에 유분감이 있으면은 제가 민감하기도 하고 어, 복합성이다 보니까 여드름이 나거나 물광처럼 번지르르 해가지고 좀 부담스러웠었는데 나이가 드니까 적당히 유분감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어, 느낌으로 비유를 하면 한 수분 팔십에 유분 이십 정도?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어, 적당한 수분감과 적당한 유분감이 비율이 딱 맞고, 아까 유자가 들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향이 너무 상쾌하고 좋아요. 이 스튜디오 라인이 향이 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더 쓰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이 라인은, 어, 나이 드신 분들이 쓰기에는 좀 가벼운 것 같고, 넓게 잡아서 삼십 대 초반, 중반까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실 것 같아요. 꽉꽉 들어찼는데 이만 구천 원이니까 가격이 너무 합리적이어서 팍팍 써도 안 아깝고 안전하니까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분크림 찾으시는 분들께 요거 진짜 강추합니다. 만족하실 거예요.
이번 달 구월달 장바구니도 탈탈 털어보았는데요. 이번 달에는 그렇게 많은 물건을 사지는 않았지만 좀 제가 좋아하는 물건들을 산 것 같아요. 뉴트리라이트 파이토 프로틴 두 통 사만 사천 원씩 해서 팔만 팔천 원, 밸런스위드인 유산균 구십 호짜리 십만 오천 원, 화이버비츠 플러스 오만 육천 원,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그린 유스셀 앰플 이만 칠천 원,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비타풀 캡슐 크림 이만 구천 원, 이렇게 해서 총 삼십만 오천 원어치를 주문을 했네요. 화장품 빼고는 요, 요것들은 어, 가족들과 나눠 먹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번 달 제 개인 지출은 크지 않습니다. 이제 혜택인 에이클릭스 머니는 어, 제가 쓰는데요. 에이클릭스 머니를 결제할 때 항상 안 써서 안 써야 되는 건가 오해를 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주문하실 때마다 에이클릭스 머니를 매번 쓰셔도 돼요. 그리고 에이클릭스 머니는 한 건당 최대 오만 원까지 주문을 할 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게 품절이라 계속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인데 아껴두고 있는 거고요. 이번 달도 장바구니를 탈탈 털어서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달에 또 만나요. 안녕!